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차량 고정 좌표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차량 해석을 할 경우에는 이 자동차의 경우 모든 부품들을 고려하게 되면 바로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이 된다. 이 말은 바로 어떻게 될까? 굉장히 복잡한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일단 비용이 많이 들고 해석이 복잡해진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동차는 무게중심, 다른 말로 center of gravity가 무게중심이 집중된 한 개의 단순한 삼차원 물체로 가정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실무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여. 뭐가 많이 쓰이는데? 자, 해석은 최대한 단순화를 시켜야지 바로 시간, 비용 등이 절약된다고 하는 거예요. 알겠지? 이거는 구조 해석을 할 때 무조건 써먹혀. 해석, 그, 여러분들 사- 그 쓰리디 모델링하고 그 해석하잖아. 근데 이게 쓰리디 모델링을 디테일하게 하면 할, 할수록 시간이 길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쓸데없는 부분은 다 없애버린다. 그게 단순화 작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화를 무조건 시켜야 된다라는 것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단순화를 시켰을 때 자동차는 무게중심이 집중된 한 개의 단순한 삼차원 물체로 가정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자동차는 삼차원 물체잖아. 그 말은 뭔 말이 될까? 자, 자동차. 삼차원 물체가 돼야 되겠지. 삼차원 물체이기 때문에 아, 방향축이 세 개가 있다. 이런 겁니다. 방향축이 세 개가 있다. 자, 방향축이 세 개가 있다라는 뜻은 육자유도라는 뜻이에요. 육자유도. 그 말은 뭘까요? 바로 각 축마다 바로 그 직선 운동이 있겠고 회전 운동이 있겠다 이거예요. 직선 운동 세 개, 회전 운동 세 개니까 아, 육자유도를 갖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좌표계를 짜드릴게요. 좌표계. 자, 우선은 제가 Center of Gravity, 다른 말로 무게중심을 여기다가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enter of Gravity가 여기 있어요. Center of Gravity. 그랬었을 때 자, 이렇게 직진하는 방향으로 X축 방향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Y축 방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뭐 할 수가 있겠지. 이렇게 위 또는 아래. 이렇게 일단은 좌표를 설정할 수가 있다고. 그랬었을 때 이 그 차량의 길이 방향을 X 방향이라 그래. 차량 길이 방향을 X. 그 다음에는 X축에서부터 이렇게 그 회전을 하든 말든지 무조건 이 직각 방향, 시계 방향으로 돌든 반시계 방향으로 돌든 그건 상관없어요. 직각 방향을 Y 방향이라고 하자. X축에 대해서 직각인 방향을 Y 방향. 그 다음에는 또 이 수직 방향을 Z 방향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랬었을 때 지금 방향축이 세 개가 있죠. 자, 축마다 바로 병진운동과 회전운동이 있겠지. 그랬었을 때 그걸 갖다 고려하자면은 X축 방향으로 이렇게 돌겠고 Y축 방향으로 이렇게 돌겠고 다음 Z축 방향으로 다시 쓰자. Y축 방향. 자, 그럼 Z축 방향으로 이렇게 돌겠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었을 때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지금부터 여태 이 small x 방향을 갖다 뭐라 하냐면은 longitudinal, 길이 방향이라고 하고 Y축 방향은 lateral이라고 합니다. lateral. 다음 Z 방향을 다른 말로 뭐냐면은 vertical이라고 합니다. vertical. 그 다음에는 이 오른손으로 감아쥐었을 때 X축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지. 이걸 갖다가 롤이라고 합니다. 롤. 자, 그 다음에는 Y축 방향으로 오른손을 감아쥐었을 때 회전을 하게 되면은 연마는 피치가 됩니다. 피치. 피치. 그럼 Z축 방향으로 회전한다. 얘를 yaw라고 합니다. yaw. 뭐, 요 정도만 알아도. 자, 그랬을 때 또 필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잘 들어. 자, 여기서 X는 다른 말로 뭐야? longitudinal이라고 한다. 다른 말로 종방향, 길이 방향이라고 합니다. 종방향, 길이 방향. 자, 이 친구는 운전석 기준으로 앞쪽으로의 길이 방향을 갖다가 X 방향이라고 합니다. 그럼 Y는 바로 lateral이라 그래. lateral.
Lateral 연마는 횡방향, 다른 말로 측면 방향을 말해요. 측면 방향. 자, 이 친구는 운전석 기준으로 우측 또는 좌측으로 나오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말로 X축의 수직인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 Y 방향이야. 자, 그 다음에는 Z 방향도 있어. Z 방향은 vertical이라 그래. vertical. 연마는 수직 방향이다. 수직 방향. 이 친구는 차량의 바로 윗 또는 아랫 방향을 말해. 여기에 Z라고. X, Y, Z. longitudinal 종방향, lateral 횡방향, vertical 수직 방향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roll. Roll pitch yaw도 있다. 자, 롤은 다른 말로 X축에 대한 회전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피치는 Y축에 대한 회전 운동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yaw는 Z축에 대한 회전 운동을 말합니다. 알겠지? 자, 여기서 X축에 대한 Y축에 대한 Z축에 대한 이 회전 운동이라고 한 친구는 바로 그 오른손을 갖다가 쥐었을 때, 감아 쥐었을 때 바로 이 오른손 네 손가락 방향이 회전 방향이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 엄지손가락 방향이 축 방향이다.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 오른손 법칙 알잖아. 그걸 적용시킨 게 roll pitch ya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